요즘 집값이 오른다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죠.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고 또 재산을 늘리고 싶다, 이런 분들은 오늘 이야기 정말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임차인으로부터 중도 퇴거하겠다 이런 문자를 받고 근심과 걱정 속에 속앓이를 하고 있는 임대인들이 요즘 참 많이 계십니다. 올해 초 전세계약 갱신을 하고 다시 살기 시작한 지 불과 육 개월 만에 전세보증금 반환을 요구하는 임차인들이 있는데요. 계약갱신을 하고 나면 보통 이 년 뒤에나 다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을 육 개월 만에 다시 번복하는 거죠. 임차인은 이런 문자를 보냅니다. 삼 개월 내로 보증금을 안 내주면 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하겠다, 이런 경고까지 하는 사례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임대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약갱신을 했으면 이 년을 임차하기로 약속한 것인데 세입자 마음대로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리고 오억 원이 넘는 돈을 당장 삼 개월 안에 어떻게 융통해야 되느냐, 막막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삼 개월 안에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으면 경매에 넘기겠다, 이런 얘기와 같은 얘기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나오면 집주인 입장에서 보자면 협박이죠. 원래 계약갱신 청구권은요, 세입자가 최장 사 년을 살 수 있게 하자는 취지로 도입된 겁니다. 쫓겨나지 않고 좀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돕는 취지에서 이런 법이 생겼는데, 사실 이 법도요, 도입 초에는 좀 말이 많았죠. 그런데 이 법이 왜 문제냐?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입자가 언제든 퇴거할 수 있도록 한 독소 조항이 있는데, 이 독소 조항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전혀 고려하지 않은 그런 독소 조항이죠. 계약갱신 청구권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 칠월 말에 도입이 됐습니다. 전세 계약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통보하는 경우 계약 기간을 이 년 더 늘릴 수 있는 권리죠. 그리고 보증금을 올리더라도 오 퍼센트로 제한했습니다. 전세가 상승장에서는 임차인에게 돈이 없어서 쫓겨나는 것을 방지하는 안전판 역할을 만들어 준 겁니다. 그런데 이게 부동산 상승장일 때는 문제가 없었죠. 그러니까 하락장인 지금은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락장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세입자가 언제든 퇴거할 수 있도록 한 그 독소 조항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갱신권으로 써야 할 카드가 해지권으로 바뀐 겁니다. 임차인 입장에서 보자면 뭐 아무 때나 해지할 수 있기 때문에 독소 조항이 아니라고 볼 수 있겠지만, 임대인 입장에서 보면 독소 조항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임대인들은 갑자기 이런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임대차 삼 법 폐지해라. 법이란 게 양쪽 다 공평해야 이 가치가 있는 법이지 한쪽만 일방적으로 유리한 법을 왜 만들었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임대차 보호법 육 조 이 항에 따르면 임대차 계약이 끝난 뒤에 양쪽이 서로 아무런 의사표시를 하지 않고 계약이 연장된 묵시적 갱신의 경우 세입자가 언제든 집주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세입자는 이 년을 전부 채우지 않고 중간에 언제든 집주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보할 수 있고 집주인은 삼 개월 안에 전세금을 내줘야 한다. 다만 신규로 전세계약을 체결하거나 서로 합의에 의해 전세계약을 갱신한 경우에는 이 년이 만료되기 전에 세입자의 일방적인 중도 해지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아주 유리하지만 임대인의 입장에서는 아주 불리한 법이다. 이런 의견들이 지배적인 조항입니다. 법은 임대인 편 또는 임차인 편 이렇게 나뉘면 안 됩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게 적용돼야 하는 것이 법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임차인 여러분, 또 임대인 여러분, 여러분이 어느 날 임대인도 되고 임차인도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가끔 어떤 또 임차인 분들은 그래요. 표영호 실망했다. 구독 취소한다. 이렇게 댓글을 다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게 속 좁은 분들이라면 그냥 구독 취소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요, 이거 아십니까? 어차피 알고리즘으로 또 뜨기 때문에 취소하지 마세요. 취소하면 괜히 귀찮아져. 한 번 구독자는 영원한 구독으로 가는 겁니다. 예. 자, 좋은 정보 제가 많이 드릴게요. 특히 요즘은요, 빈번하게 생기는 곳이 있습니다. 아파트 신축 입주가 많은 지역에 이런 일들이 많은데, 일단 전세 계약을 이 년 연장을 해놓고 주변에 더 싼 전셋집이 나오면 해지권을 활용해서 갈아타는 세입자가 많아진 겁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많아진 거죠. 어쩌면 그분들에게 참 좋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임대인 입장에서는 또 피곤한 일입니다. 자, 상반기 서울 아파트 전세 월세 계약을 보니까 총 십만 팔천팔백 건 정도로 집계가 됐는데, 이 가운데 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계약이 삼만 천구백 건이 조금 넘습니다. 전체의 이십사 퍼센트가 조금 넘습니다. 이 수치는 전세가가 떨어지는 와중에도 전월세 계약 네 건 중에 한 건은 갱신권을 사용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잠깐만요. 전하는 이야기 짧게 들으시고 저희 영상 계속 시청하시겠습니다. 이사할 때 인터넷과 정수기 설치 많이 하시죠? 약정이 끝나고도 그냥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라는 거, 이거 알고 계셨나요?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 한 대만 렌탈을 해도 삼십만 원 지원금을 드립니다. 두 개 모두 하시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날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개통, 알뜰폰도 약정 없이 월 일만 원대에 가능하니까요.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을 놓치면 안 되니까 다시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집주인은 계약 해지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보증금을 내줘야 됩니다. 지금 법상. 그리고 다시 임차인을 받을 때 중개료 같은 부분도 비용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임차인이 이사를 나갔는데도 보증금을 내주지 못하면 향후 지연이자가 붙는데요. 그게 오 퍼센트 또는 십이 퍼센트입니다. 십이 퍼센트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법을 악용하는 사례를 막을 방법이 뭐가 있냐라고 물으신다면 바로 이겁니다.
계약갱신권 사용 없이 그냥 재계약을 맺는 것이 좋습니다. 재계약을 하면 이 년의 계약기간을 준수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임차인이 피치 못해서 뭐 직장 때문에 또는 결혼을 해서 이사를 가야 한다든지 하면 그런 것을 대화를 통해서 계약을 해지하고 이사를 갈 수 있겠죠. 자, 서민을 보호하고자 만든 임대차 삼 법의 취지가 하락장에서는 좀 무색해졌습니다. 사실상 임대차 삼 법이 나오고 월세가 크게 올랐고 집값도 더 가파르게 올랐죠. 그래서 결국 손해를 누가 봤냐라고 하면 서민들이 봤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 법을 발의한 모 의원은 법 시행 바로 전에 본인 집 전세 보증금을 올렸다가 망신을 당한 적이 있었죠. 아마도 제 기억에 환급해 줬을 겁니다. 아무튼 망신을 당했습니다. 예. 누구의 잘못을 떠나 이 법이란 것은 누구에게든지 공평해야 되는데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임대인도 국민이요, 임차인도 국민이기 때문이죠. 여러분께 정보를 하나 더 드리자면 코로나십구 팬데믹 그 기간에 백조 원이 넘는 가계 저축이 있었습니다. 소비는 감소하고 소득은 늘어난 이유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저축된 돈이 가계 부채를 상환하는 데는 쓰이지 않고 부동산과 주식 투자 타이밍을 노리는 대기 자금으로 그냥 머물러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걸 딱 잘라 말하면 빚은 안 갚고 투자를 하려고 대기 중에 있다, 이겁니다. 그런 이유가 제가 볼 때는 딱 한 가지입니다. 빚에 이자가 붙는 속도보다 부동산 투자로, 주식 투자로 얻어지는 자산의 증가 속도가 빠르다라고 인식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요, 부동산 앞으로도 그렇게 빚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우리의 자산을 늘려줄까요? 답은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다 이겁니다. 지역에 따라, 부동산의 종류에 따라 확연하게 다시 한번 또 격차가 벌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부동산을 선택하실 때는 정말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나 시기 어려운 사람은 빚이 더 늘어났고요. 돈이 있는 사람들은 자산이 더 늘어났습니다. 참 서글픈 일입니다. 은행 빚은 잘 쓰면 친구가 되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됩니다. 표영호 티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